세종은 일찍부터 당뇨병이 있었는데 신하가 양고기 등이 도움이 된다며 여러 차례 먹기를 권했다. 그러나 자신의 병을 위해 동물을 죽이지 말라면서 끝까지 거부했다. 세종 12년 하동과 부평에서 여러 사람이 집단으로 한 사람을 죽인 사건이 있었다. 세종은 고의로 사람을 죽이려 한 것이 아니고 서로 싸우다가 사망하게 된 경우 가해자를 사형에 처하는 것은 너무 심하다며 형벌을 한 등급 내리도록 했다. 세종 12년 한양도성을 쌓은 책임자가 공적을 내세워 포상해달라고 요청하자 비록 공이 있지만 성을 쌓는 일로 군사들이 많이 죽었으니 포상할 수 없다고 했다. 그 이유를 다음에도 관리들이 공적 세우기 위해 사람 생명을 가볍게 여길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세종 21년에는 기근으로 도둑질한 관노를 교수형에 처하려 하자 기근으로 죽는 자가 많은데 형벌로까지 죽이려 하는가 하면서 감형하도록 했다. 세종 7년 사헌부에서 매 훔친 자들을 참형에 처해야 한다고 하자 매는 작은 물건이지만 인명은 지극히 중하다 하면서 참형을 허락하지 않았다. 세종 4년 한양도성을 쌓는데 동원된 군인들이 많이 죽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 상황 태종에게 건의하여 진료소를 설치하였다. 그리고 병든 군사를 진료소로 보내지 않는 수령들은 파직하고 태형과 장형으로 다스렸다. 세종 6년에는 굶주린 백성에게 줄 미곡을 빼돌린 덕천 수령을 목 빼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다. 이 사람이 한 일은 백성들을 굶어 죽게 만드는 것이다. 다른 도둑질과 다르다.